이 경기장에서 오늘은 어떤 경기가 펼쳐질지 정말 기대됩니다.
Hello everybody and welcome to today's match.
날씨가 맑습니다. 경기를 치르기에는 참 좋은 환경이 되겠습니다. 오늘 경기는 한준희 해설위원과 함께 보내드리겠습니다.
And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please welcome our lads to the field. And this is now today's lineup. Number thirty-one, Ederson. Number twenty-five, Akanji. Number three, Ruben Dias. Number five, Stones.
킥오프합니다. 존 스톤스 공 받았어요. 좋은 찬스. 엘링 홀란드. 아, 좋은 스루 패스에서 슈팅까지는 이어졌습니다.
아슬아슬했지만 어려운 패스를 슈팅까지 잘 연결했습니다.
엘링 홀란드 돌아서서 슈팅을 날려봤습니다. 필 포든, 일카이 귄도안. 좋은 압박입니다. 티아고 마이아 치고 올라갑니다. 비치뉴, 필 포든 위험지역으로 이어집니다. 열려있는데요.
만들 수 있나요?
받았는데요. 슛! 골키퍼 선방!
공을 앞쪽으로 보냅니다. 로드리 강하게 부딪힙니다. 엘링 홀란드 슈팅! 시도는 좋았습니다. 엘링 홀란드 중거리 슈팅까지 시도해봤습니다. 자, 왼쪽 봤어요. 필 포든 공 가로채기. 잭 그릴리쉬, 잭 그릴리쉬 발기술이 좋은데요. 귄도안 슛!
있어요!
골키퍼 선방!
아, 파울 선언될 것 같아요.
카드는 주지 않는군요. 디에구. 아, 안 좋은 위치에서 압박을 당하는데요. 여기서 뺏기면 위험합니다. 산토스 위험한 상황에서 잘 걷어냈습니다. 슛! 크로스바에 맞습니다. 플라멩구 위험한 상황을 넘겼습니다. 귄도안 중거리 슛!
아, 이거! 아,
아, 상대 수비 실수를 놓치지 않는 좋은 슈팅이었습니다. 일카이 귄도안 오늘은 주장 완장을 차고 나왔습니다. 밖으로 벗어납니다. 앞으로 찔러줍니다. 필 포든 드리블합니다. 귄도안 뒷공간으로 슛! 아, 골키퍼 막았어요! 잘 막아냅니다.
골키퍼 반응이 빨랐어요.
위기를 잘 벗어납니다.
아, 엄청난 선방이에요.
전반전 첫 번째 코너킥입니다.
잭 그릴리쉬. 슈팅! 골대 오른쪽 살짝 빗나갑니다.
좋은 시도예요. 공간이 보이면 중거리 슛도 노려볼 만합니다.
전진합니다. 엘링 홀란드. 슈팅! 앞서갑니다. 선제골입니다. 먼저 앞서 나가는데 성공합니다. 아, 결과적으로 패스미스 한 번이 뼈아픈 실점까지 이어지고 말았습니다.
아, 실점하는 과정이 대단히 아쉽죠.
Goal!
미드필드에서의 선수답지 않은 패스미스가 실점의 출발점이 됐기 때문에 아, 아쉽습니다.
After thirty minutes is number nine, Erling Haaland.
일 대 영으로 앞서 나갑니다.
선제골을 넣고 나면 여유가 생기고요. 그 여유가 좋은 플레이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지 않습니까? 그 기세가 두 골, 세 골로 이어지기도 하고요.
공간을 노립니다. 수비라인 앞으로 연결. 플라멩구 볼을 되찾아옵니다. 자, 제칩니다. 그대로 흘러나온 볼. 일카이 귄도안. 자, 카운터 시도. 뒷공간 노렸지만 막히고 말았습니다.
네, 좋은 속공이었어요. 하지만 주변에 동료들이 있었으니까 슈팅까지는 어떻게든 날려보는 게 좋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일카이 귄도안, 방금 반칙은 주의만 주는 것 같습니다.
자, 아직 시간이 남아있기 때문에 신중하게 플레이할 필요가 있죠.
베르나르두 실바.
공간으로 찔러줍니다. 끊어냅니다. 전방으로 길게 이어줍니다. 역습 기회를 잡았습니다.
정말 대단합니다.
공간을 노립니다. 자, 받았는데요. 때립니다. 동점 상황을 만들어냈습니다. 여기서 다시 균형을 맞춥니다.
이야, 바로 따라붙네요. 오늘 경기 대단히 박진감 넘치는 전개가 계속 이어지고 있어요.
역습 상황에서 공격의 흐름 정말 좋았습니다.
The goal scorer for Flamengo after forty-one minutes is
깔끔한 역습이었어요. 상대도 어느 정도는 대비하고 있었겠지만 지금 같은 타이밍에 역습이 들어온다면 대처하기가 어렵죠.
number eleven.
플라멩구 이렇게 다시 쫓아갑니다.
집중력을 발휘해서 곧바로 만회하네요. 이 득점을 기점으로 흐름을 좋게 바꿀 수 있다면 좋겠습니다. 파울 선언 나오나요?
베르나르두 실바. 실바 들어갑니다.
There will be three minutes added time.
비치뉴. 가브리엘, 이건 반칙인데요. 키퍼가 잘 나왔습니다. 엘링 홀란드 뒷공간을 노립니다.
측면에서 기회를 노렸으면 하는데요.
잭 그릴리쉬. 여기서 전반전 끝났습니다.
Please turn your attention to the screen for information provided by the local police.
Everyone, please welcome to the field our players.
양팀의 후반전입니다. 티아고 마이아 연결되지 않습니다. 거칠게 볼 경합을 합니다. 제쳐냅니다. 슛! 뒤집습니다. 역전골입니다. 경기를 뒤집는 골입니다. 아, 방금은 굉장히 위험한 위치에서 공을 뺏기면서 결국 실점까지 이어지고 말았습니다.
The goal scorer for Flamengo after forty-nine minutes is
상대의 부주의 탓도 있었습니다만 위험한 위치에서 빼앗은 공을 그대로 골로 연결시키는 아, 대단한 공격력이었습니다.
number nine, Gabriel Barbosa.
플라멩구 한 골 차로 앞서 나갑니다. 나단 아케, 잭 그릴리쉬, 일카이 귄도안. 아, 기회가 왔, 슛! 이걸 막았습니다. 흘러나왔습니다. 아, 끊어집니다. 슛! 아, 살짝 왼쪽으로 벗어납니다.
슈팅 방향은 나쁘지 않았는데 아, 골대 안쪽으로 향하지를 않았네요.
비치뉴 직접 치고 나갑니다. 티아고 마이아 받았습니다. 슛! 들어갑니다. 여기서 추가골입니다. 추가골 터지면서 두 골 차로 앞서 나갑니다.
공간을 너무 쉽게 내줬습니다.
패스 받는 타이밍이 대단히 좋았어요.
The goal scorer for Flamengo after fifty-six minutes is
패스를 주는 선수와 사인이 안 맞았으면 옵사이드에 걸릴 수가 있었는데 완벽한 호흡으로 수비를 뚫고 득점에 성공했습니다.
number twenty-seven, Bruno Henrique.
이렇게 찰나의 순간에 골이 터지는 게 바로 축구 아니겠습니까?
경기의 변화를 가져갑니다.
Substitution on the field. Number ten, number forty-seven,
플라멩구 이번 득점 차이를 벌립니다.
플라멩구로서는 계획대로 경기를 풀어나가고 있어요.
Phil Foden.
오늘은 움직임이 상당히 가벼워 보이는데요.
Coming on the field, number twenty-one, number twenty-six, Riyad Mahrez.
디에구
들어갔어요.
The attendance for this match was seventy-one thousand five hundred fifty.
스루 패스, 슈팅! 들어갑니다. 이제 단 한 점 차. 한 점 차까지 추격했습니다. 중원에서 볼을 빼앗으면서 역습이 나왔는데요. 좀 어땠을까요?
팀 전체가 역습 준비를 아주 잘했어요. 볼을 빼앗을 때부터 마무리까지 교과서적인 역습 공격을 보여줬습니다.
After sixty-one minutes is number twenty-one.
용병술이 적중했습니다. 득점을 기록하는
감독의 용병술이 빛을 발하는 순간입니다. 교체 직후에 골을 넣었으니까 남은 시간 동안은 더 기대해봐도 되겠죠. 대단합니다.
계속해서 선수를 교체합니다.
Substitution on the field. Number five.
한 점 차로 따라붙습니다.
Coming on to replace him is number two.
공을 측면 쪽으로 보냅니다. 역습으로 몰고 나갑니다. 좋은 드리블입니다. 좋은 찬스! 슛! 산토스! 대단합니다. 골키퍼 선방입니다.
키퍼가 침착하게 잘 막아냈습니다.
지금은 역습이나 수비나 모두 좋았습니다.
들어갔다고 생각했는데 아, 키퍼의 멋진 선방으로 버텨냅니다.
Substitution in progress.
두 번째 코너킥입니다.
플라멩구 걷어내면서 위기를 넘깁니다.
지금 플레이 아주 좋았어요. 이런 플레이를 계속 보여줘야 하거든요.
네, 적극적으로 나가야 되겠습니다.
네, 그게 중요한 거죠. 강하게 압박하네요.
공 흘러나가는데요. 앞으로 찔러줍니다. 찔러 넣습니다. 엘링 홀란 슈팅! 골키퍼 몰아붙입니다. 동점골을 넣는데 성공했습니다. 또다시 동점. 키퍼가 쳐낸 공 정확하게 밀어넣습니다.
키퍼가 쳐낸 후에 어떻게 할지를 미리 생각하고 있었어요. 수비 위치를 확인한 후에 좋은 플레이를 펼쳐 보였습니다.
After sixty-nine minutes is number nine, Erling Haaland.
엘링 홀란 오늘 두 번째 골입니다.
Substitution on the field. Number twenty, Bernardo Silva.
양팀 모두 같은 타이밍에 벤치가 움직입니다. 보란듯이 동점골을 기록합니다.
Number six,
아, 양팀 모두 멋지게 주고받았어요.
coming on the field, number seventeen, Kevin De Bruyne.
뜨거운 함성이 경기장을 뒤흔들 정도입니다.
Number fourteen.
브루노 엔리케 끊어냅니다.
Substitutions taking place.
마누엘 아칸지 뒷공간으로 케빈 더브라이너 흘러나왔습니다. 자, 오른쪽 봤어요.
좋은 공격이었어요. 남은 시간 동안 경기가 어떻게 될지 흥미진진합니다.
Substitution on the field.
오늘 경기 마지막 교체입니다.
경기 시작부터 열심히 뛰었거든요.
Number sixteen.
이것은 피로 누적으로 인한 교체라 생각됩니다.
Coming on the field is number four.
이베르통 히베이루.
파울 선언되나요?
네, 다행입니다. 주의로 그쳤습니다. 자, 골킥입니다.
자, 오른쪽 측면을 노립니다.
뒷공간 노리는데요.
공간을 노립니다. 수비가 붙어줍니다.
아, 좋은 찬스였는데 남은 시간을 생각하면 아쉽겠어요.
아, 노리나요? 뒷공간으로. 아, 옵사이드.
아, 좋은 시도였어요. 마지막까지 흥미진진하네요.
브루노 엔리케. 앞으로 찔러줍니다.
아, 측면 비어 있어요.
통하지 않습니다.
아, 좋은 찬스였는데 남은 시간을 생각하면 아쉽겠어요.
비치뉴, 리야드 마레즈, 워커. 자, 여기서 엘링 홀란!
있어요!
골!
들어갔어요! 와, 대단한 골이에요!
원더골이 터집니다. 이야, 정말 두고두고 보고 싶은 골이 들어갔습니다. 엘링 홀란 압박을 뚫고 골을 기록했습니다.
아, 몸의 균형을 잘 잡았어요.
After eighty-eight minutes is
압박을 이겨내고 득점까지 기록했습니다.
number nine, Erling Haaland.
엘링 홀란 해트트릭. 플라멩구 선수 교체입니다.
완전히 지친 모습이에요. 기진맥진한 상태로 교체되네요.
Substitution.
역전 종료 직전 역전골을 기록합니다.
아, 경기 내내 잘 싸워오더니 결국 이렇게 골을 터뜨리네요. 승부를 결정짓는 쐐기골이 될 것 같은데요.
Six added minutes has been indicated.
수비를 제치합니다. 추가 득점을 올립니다. 쐐기골인가요?
수비수 사이를 노린 슈팅, 골망을 흔들었습니다.
키퍼로서는 까다로운 슈팅이었죠. 시야 바깥으로부터 순간적으로 날아오는 볼에는 반응이 늦을 수밖에 없습니다.
After ninety minutes is number eight, Ilkay Gundogan.
어쩌면 쐐기골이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경기 종료까지 얼마 안 남았는데요.
이 시간대의 두 골 차는 큽니다. 이제부터는 팀 전체가 시간을 여유 있게 쓰면서 경기를 마무리 짓는 그런 흐름이 예상되는데요.
아, 찬스입니다. 슛! 하! 실수를 놓치지 않고 공을 뺏어서 슈팅까지 한번 해봤습니다. 좋은 압박입니다. 라포르테, 시간을 여유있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스루 패스합니다. 엘링 홀란드! 다시 한번 슛! 과감하게 노려봤지만 경기 종료입니다. 역전승입니다. 드라마 같은 명승부가 이렇게 끝을 맺습니다.
누가 이겼어도 이상하지 않은 정말 멋진 경기였습니다.
예. 오늘 경기 여기까지 보내드리겠습니다. 한준희 해설위원도 오늘 경기 함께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한준희 해설위원.
감사합니다.
And we'd like to inform you now that the latest travel